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끊임없이 교육을 받아왔습니다. 가정교육에서부터 학교교육, 개인의 필요에 의해 배우는 다양한 교육들까지 교육이 없었다면 지금의 우리의 모습도 상상하기 힘들 텐데요. 이번에 소개할 전공은 바로 인간과 사회에 기초한 교육 현상을 다루는 교육학 관련 분야입니다. 고령화 사회가 가속화됨에 따라 교육과 관련한 융합 직업이 더욱 늘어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평생 배우는 자세로 임한다는 교육학 분야의 직업인들, 그들만의 특별한 직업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기술의 발전은 실로 놀라운 속도를 자랑하지만 기술을 만드는 것은 사람이고 그 사람을 만드는 것은 바로 교육이 아닐까 하는데요. 교육학은 인간과 사회에 대한 이해에 기초한 교육 현상을 다루는 학문으로 교육활동 및 교육 현장 개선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해당 학과 전공 후 진출할 수 있는 직업은 주요 직업과 융합 직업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주요 직업은 졸업 후 주로 진출할 수 있는 직업 혹은 해당 전공 특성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직무를 수행하는 직업을 의미합니다. 또 융합 직업은 현재 전공을 기초로 하여 타 분야의 지식과 기술, 역량을 추가로 습득하여 진출 가능한 직업을 말하는데요. 교육학 전공 후 진출할 수 있는 다양한 직업 중 주요 직업인 커리어 코치, 이러닝 교수 설계자, 평생교육사, 융합 직업인 브레인 트레이너로 일하고 있는 선배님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교육 분야의 주요 직업으로 진출할 수 있는 평생교육사로 일하고 있는 선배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배움에는 왕도도 없지만 끝도 없죠. 평생학습의 시대에 전 연령에 걸쳐 평생교육의 실현을 도와주는 전문가가 바로 평생교육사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직업인은 광명시 평생학습원에서 평생학습 업무를 총괄하고 있는 김미란 선배님입니다. 머지않아 평균 수명이 백 세가 넘어가는 시대. 평생교육에 관심 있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평생교육사가 되기 위해 궁금한 모든 것 선배님에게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광명시 평생학습 원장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평생학습은 시민들이 다양한 평생학습을 운영하는 총괄 전담 기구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 지자체에서 직영하는 기관이고요. 이 기관에서 다양한 시민들이 다양한 형태의 학습과 그리고 뭐 형식들을 넘나들면서 이루어지는 학습 활동들을 촉진하는 이런 일들을 하는 곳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는 평생교육사는 사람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 사람에 대한 관심과 애정을 하려, 가지려면 인문학적인 상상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뭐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이 갖고 있는 어떤 변화하고 싶은 어떤 욕구가 있으면 그 욕구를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 인문학적인 상상력이나 사회학적인 상상력 이런 것들을 가지고 사람에 대한 관심과 열정으로 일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사회의 변화 속도가 빨라지고 고령화 시대에 접어들면서 평생 교육의 중요성도 점점 더 커지고 있는데요. 그런 만큼 직업에 대한 전망도 밝을까요?
지금이 이제 인생 백 세 시대라고 하는데 그만큼 이제 교육에 대한 수요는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로는 그동안 뭐 많이들은 해야 할 공부를 해왔던 거라고 하면 앞으로 살아가는 시대는 자기가 하고 싶은 공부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워낙 지식도 빠르게 전, 변화하고 그러니까 저는 굉장히 이 분야는 요구가 많이 폭발할 거다. 근데 문제는 그 자기가 관심을 갖고 있는 특정 대상층, 그리고 그 대상층의 핫 이슈 이런 것들. 예를 들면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갖고 있는 그런 은퇴 이후의 삶에 대한 고민을 하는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경력단절 여성들의 사회적인 재취업의 문제라든지 이런 특정 대상층에 대한 포커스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분화 발전되는 속도이기 때문에 평생교육에 대한 부분도 앞으로 좀 지속적으로 이렇게 성장하고 좀 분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보통 세상에 나오면 많이 두려워서 요즘 학생들이 뭐 학교에 오랫동안 머무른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막상 사회에 나와보면 굉장히 의미 있는 삶을 실천하는 좋은 사람들을 아주 가까이에서 많이 만날 수 있거든요. 그런 호혜와 연대의 네트워크로 들어와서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꿈꾼다고 하면 충분히 이 세상에서 잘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박차고 나오시라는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본인이 하고 싶은 일에 대한 꿈을 함께 꿀 수 있는 사람들을 찾는 것이 에, 고립되지 않고 잘 살아갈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세상에 나와서 함께 만들어가는 이런 훈련을 통해서 좀 성장하는 체험도 필요하실 것 같고 성공하는 경험도 필요해서 이러한 경험들이 자기 삶의 중요한 자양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다음은 상담 치료 분야의 주요 직업으로 진출할 수 있는 커리어 코치로 일하고 있는 선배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은 무엇이며 잘하는 일은 무엇인지 직업에 관해 고민해 본 적 한 번쯤은 있으실 텐데요. 인생에서 직업은 큰 부분을 차지하는 만큼 그와 관련된 결정도 신중해지기 마련입니다.
그럴 때는 이분을 찾아가면 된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만날 직업인은 직업 선택에 도움을 주는 분, 커리어 코치 오미라 선배님입니다.
저는 주식회사 투엔티 인재개발원과 미라 평생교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음, 기업체 외부 강의 요청이 있을 때는 특강을 나가기도 하고요. 또 저희 교육원을 찾아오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어, 우리 교육과정을 개발하고 운영을 하기도 합니다. 어, 평생교육원을 운영하기 때문에 어, 또한 실습을 필요로 하고 있는 분들에 대한 평생교육자 양성을 위해서 실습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학부에서 평생교육학 전공을 하고 또 진로 및 직업상담 전공 석사를 하고 현재는 에이치알디 인력개발학 박사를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동일한 전공을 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건 아니고요. 진로나 직업에 대한 이해가 깊고 또 자신이 특히 이쪽 분야에 대한 음, 적성이나 흥미가 잘 맞는다라고 생각한다면 무엇보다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변화되는 직업에 대한 정보나 이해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직업 사회가 빠르게 변하고 정보가 넘쳐나면서 커리어 코치의 역할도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직업의 전망은 어떨까요?
인간 수명이 길어지고 우리가 뭐 지금은 백 세를 넘어서 백삼십 세 시대라고 합니다. 그만큼 다양하게 여러 개의 직업을 가질 필요성을 우리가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매우 전망이 밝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생애 발달에 따라 다양한 직업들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또 그 직업을 안내해 주는 길은 어, 무엇보다도 정말 멋진 직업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일을 정말 하고자 한다면 정확하게 자신의 적성이나 흥미가 이 일에 잘 맞는지 먼저 어, 꼼꼼히 잘 분석을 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또 우리가 사람 관계에 있어서 사람들을 통해서 이직이나 전직을 하는 사례들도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대인관계에 신경을 많이 쓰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분야에서 커리어 코치 또는 직업 상담사, 커리어 컨설턴트 다양한 역할들이 있는데 이러한 사람들이 함께하는 커뮤니티를 잘 찾아서 그들과의 끊임없는 지속적인 교류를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에는 교육 분야의 주요 직업으로 진출할 수 있는 이러닝 교수 설계자로 일하고 있는 선배님을 만나볼까요? 이곳은 교육용 컨텐츠를 제작하고 있는 현장. 하나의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는 기획에서부터 강사 섭외, 촬영 등 실제 제작과 또 결과물을 산출하기까지의 많은 과정이 필요할 텐데요. 이렇게 컨텐츠 제작의 모든 과정을 총괄하고 움직이는 사람이 바로 이러닝 교수 설계자입니다.
마치 감독처럼 현장을 다루는 모습이 능숙한 이분. 이번에 만나볼 직업인은 바로 교육 관련 컨텐츠를 제작하는 설계자이자 감독 역할을 하는 이러닝 교수 설계자 김지영 선배님입니다.
이러닝 교육 콘텐츠를 기획하고 또 제작을 총괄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영화 있잖아요. 그 영화의 감독 같은 역할이에요. 그래서 그 영화의 초반부터 그다음에 마지막 산출물 나올 때까지 관리하는 것처럼 이런 교육 콘텐츠가 처음 기획했을 때부터 마지막 그 온라인 서비스 될 때까지 관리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공학을 전공을 했고요. 그 교육공학에서는 어, 이러닝 콘텐츠 외에도 이제 교육학적인 내용들을 많이 배웁니다. 그래서 어, 콘텐츠 교육을 기획을 하고 그다음에 뭐 분석을 하고 전반적인 프로세스를 배우고요. 교수설계 전략이라든가 이제 그런 내용들을 배우는데, 사실 이제 이러한 내용들만 가지고 이제 실제 현업에서는 어, 기본은 되긴 하지만 바로 이제 어, 적용하기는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교육 트렌드가 변하면서 그러한 트렌드도 공부를 하셔야 이런 컨텐츠 기획을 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냥 컨텐츠를 기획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애니메이션이라든가 아니면 뭐 프로그래머, 그다음에 촬영이나 편집, 뭐 성우나 아나운서 또는 이제 원고를 쓰시는 집필자 에스엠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분들하고의 협업도 중요한 그 기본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교육 콘텐츠 교수 설계자 또는 교육 기획자, 이 직종은요, 사실 이천십오 년도에 이제 유망 직종 십 위 안에 육 위에 이제 들었는데요. 이제 그만큼 중요한 거죠. 그래서, 어, 교육은 저희가 이제 시대가 흐르면서 그 패러다임도 변하고 있고요. 또 교수 설계자는 이제 그런 패러다임에 맞춰서 교육 트렌드를 앞서가는 리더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직종의 전망을 좀 말씀드리자면, 좀 교육이 있는 한, 또 인류가 생존하는 한 이 패러다임을 리더하는 그 가치로서 전망이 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후배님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이 사범대나 교육학이라든가 아니면 교육공학을 전공하신 분들이 어, 뭐 공무원 시험이라든가 다른 길을 가셨다가 힘드셔서 이 직종으로 오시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어느 직종이든 적당한 연봉에 내 시간을 가지면서 쉽게 일을 할 수 있는 곳은 없겠죠. 그래서, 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교육학적인 지식들, 학부 때 배웠던 충실한 그런 기본 지식들을 가지고 이런 지도사, 지도사라든가 아니면 이런 품질 관리사 등의 자격증이 있으니 그런 자격증을 취득해서, 어, 취업을 준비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학 관련 지식을 기반으로 심리 분야의 지식, 기술, 자격을 융합하여 진출할 수 있는 브레인 트레이너로 일하고 있는 선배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번 진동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제 보통은 영에서 육십 헤르츠까지 이런 이 뇌파는
몸의 근육을 단련시키는 것처럼 우리의 뇌를 단련시켜주는 사람.
마지막으로 만나볼 직업인은 뇌 훈련을 통해 여러 가지 문제 해결은 물론 숨어있던 잠재력까지 끌어내주는 브레인 트레이너 김대영 선배님입니다.
두뇌 활용 능력 측정 기기인 뇌파 검사 기기 스마트 브레인을 이용하여 개인 및 학교, 기업, 관공서 등에서 두뇌 코칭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두뇌 개발, 스트레스 예방, 부모 코칭 등 두뇌 훈련 분야 및 브레인 트레이너 자격을 취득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한 교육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브레인 트레이닝 또한 교육의 일종으로 사람을 성장시키고 발전시킨다는 목표가 유사하다는 점에서 교육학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교육학과에서 배우는 교육사, 철학, 교육심리학, 교육사회학 등은 인간을 심도 있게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인간에 대한 사랑이 밑바탕에 깔려 있고 정성을 다하는 마음가짐이 중요하다는 점에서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인공지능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 만큼 인간의 뇌에 대한 관심도 증폭되고 있습니다. 브레인 트레이너의 직업 전망은 어떨까요?
요즘 인공지능이 계속 화두가 되고 있는데 인공지능의 발전과 더불어 두뇌에 대한 관심도 한층 뜨거워진 것을 체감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에게 남겨진 미개척 분야라는 점에서 또 그렇기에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지니고 있다는 점에서 브레인 트레이너는 이십일 세기 뇌 시대에 꼭 필요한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전공으로 진출 가능한 더 다양한 직업 정보는 대학 전공별 진로 가이드 책자를 다운받아 활용하세요.
이러닝 교육 컨텐츠 설계에서부터 사람들의 직업 선택을 도와주는 업무와 잠재력을 끌어내 개발시키는 두뇌 교육까지 교육의 범위는 우리 생각보다 훨씬 다양한데요. 교육 전공과 관련한 더 많은 정보는 워크넷 사이트에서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잊지 말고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세요. 인공지능이 세상을 지배할 거라는 미래, 그 기술과 정보를 지배하는 인간을 교육시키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교육 분야에 관심 있는 청년들이라면 사람이 지닌 잠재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교육학 분야의 직종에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